자, 이번에는 sprite가 원점에서 시작하여서 이런 모양을 무작위 위치에서 시작하여서 열 번 그리는 블록 코딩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팔레트에서 깃발 클릭했을 때를 가져오고 제어 팔레트에서 열 번 반복하기를 가져옵니다. 다음은 펜 팔레트에서 펜 내리기를 가져오고 동작 팔레트에서 일 초 동안 엑스와이 방향으로 움직이기를 가져옵니다. 이거를 엑스 영, 와이 영으로 Y 좌표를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이걸 복사를 해서 X쪽으로 백, Y쪽으로 백, 다시 이거를 복사를 해서 X쪽으로 마이너스 백, Y는 백 그대로 두겠습니다. 다시 복사를 해서 X는 백, Y는 마이너스 백. 자, 이걸 또 복사를 해서 X에다가 마이너스 백, Y 마이너스 백. 이걸 다시 원점이니까는 영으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고 펜에서 펜 올리기를 한 상태에서 다시 동작에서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이동하기. 자, 여기에서 마우스 포인터를 설정을 해서 무작위 무대 포인트를 선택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무작위 위치에서 시작하여서 엑스와이 좌표상의 모양을 계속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작위 포인트이기 때문에 시작 위치는 임의의 위치에서 시작해서 모양은 똑같은 걸 지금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